원래 건물 목표는 천 개였으나 시간 그리고 물리적 한계로 인해 칠백 채 정도로 타협. 느릿느릿 퇴근하는 뚜이, 나머지는 씨지가 알아서.
うーん。ボールいっこぶん高かったか。
원숭거인은 절개 후 강철 뼈대를 심어넣은 대수술로 탄생. 수술 완료하면 이러한 자세도 가능. 세트장의 크기 때문에 건물 배치가 힘들어져 이런 식으로 설계하여 배치하였죠. 어느 순간 이동해서 은신처로 사용하는 뚜이. 열심히 뭔가 갈고 있길래 손 한번 잡아봄. 눈치챘나? 다시 한번 시도. 눈치챘나? 미안 뚜이. 다시 한번 시도. 미안 뚜이. 다시 한번 시도. 미안 뚜이. 다시 한번 시도. 해 말랑뽀짝하구먼. 미안 뚜이. 그렇게 십여 분 뒤 옆으로 이동한 뚜이. 강력한 이빨로 벽을 파괴 중인 뚜이. 왔다마 이빨이 살벌합니다. 자나깨나 이빨 조심. 너무 오랫동안 안 나와서 유인 작전 개시. 응, 어림없쥬. 이건 설명했었지만 양모 펠트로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만든 클론 뚜이. 촬영 후 세트장은 제작진이 잘 처리했다고 합니다. 끝.